이 영상은 유튜브에서 수억 회가 재생되며 디지털 시대의 가장 소름 돋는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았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의 여성, 캐나다인 여행객 엘리사 램. 이것이 세상에 공개된 그녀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십구 일 뒤 그녀는 호텔 옥상 물탱크 안에서 시신으로 발견됩니다. 과연 이 사 분의 시간 동안 그녀는 무엇을 보고 누구로부터 도망치려 했던 걸까요? 스물한 살의 대학생 엘리사 램. 그녀는 인생은 짧다며 홀로 미국 서부 여행을 떠난 용감하고 활발한 여행객이었습니다. 그녀의 블로그에는 여행에 대한 설렘과 세상에 대한 솔직한 생각들이 가득했죠. 그녀는 자신이 양극성 장애를 앓고 있다는 사실 또한 숨기지 않았습니다. 샌디에이고를 거쳐 마침내 도착한 로스앤젤레스. 그녀는 저렴한 숙소를 찾다가 바로 그곳 세실 호텔에 묵게 됩니다. 하지만 세실 호텔은 단순한 숙박시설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저주받은 호텔로 불리는 이곳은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수많은 투숙객들의 의문사와 자살 사건이 끊이지 않았던 곳입니다. 악명 높은 연쇄살인범 나이트 스토커 리처드 라미레즈가 장기 투숙하며 범행을 저질렀고 미제 사건 블랙 달리아의 마지막 목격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마치 죽음의 기운이 호텔 전체를 감싸고 있는 듯한 곳이었죠. 매일 가족과 통화하던 엘리사가 연락이 끊기자 경찰의 수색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공개된 것이 바로 그 엘리베이터 영상이었죠. 수사는 미궁에 빠졌고 시간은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그 무렵 호텔 투숙객들 사이에서 이상한 불평이 터져 나옵니다. 수압이 약하고 물에서 이상한 맛이 난다는 것이었죠. 결국 신고를 받고 출동한 호텔 직원이 이월 십구일 옥상 물탱크를 확인하는데 그 안에서 엘리사 램이 나체의 시신으로 발견됩니다. 가설 일 타살설. 이 모든 의문점들은 명백히 타살을 가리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누군가 그녀를 살해한 뒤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 물탱크에 유기했다는 추측이죠. 하지만 부검 결과 그녀의 몸에선 그 어떤 폭행이나 저항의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고 타인의 디엔에이 또한 나오지 않았습니다. 가설 이 초자연 현상설. 그러자 세실 호텔의 어두운 역사와 맞물려 초자연 현상설이 고개를 듭니다. 엘리베이터 영상 속 그녀의 행동이 보이지 않는 존재에게 쫓기는 모습과 흡사하다는 것이죠. 공교롭게도 이 사건은 물탱크에서 시신이 발견되는 일본 공포 영화 다크워터의 줄거리와 소름 돋을 정도로 유사합니다. 가설 삼 경찰의 공식 발표. 결국 경찰은 사고에 의한 익사로 사건을 종결합니다. 그녀가 앓고 있던 양극성 장애로 인한 조증 삽화 상태에서 환각을 보고 스스로 옥상으로 올라가 물탱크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옷을 벗은 행동은 저체온증 상태에서 오히려 덥다고 느끼는 이상 탈의 현상으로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발표는 모든 의문을 해소해주지 못했습니다. 조증 상태의 여성이 혼자서 무거운 물탱크 뚜껑을 열고 닫는 것이 물리적으로 가능한가? 경보장치는 왜 울리지 않았는가? 부검 보고서의 일부 내용이 수정되었다는 의혹은 무엇인가? 수많은 질문들은 여전히 인터넷을 떠돌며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한 젊은 여행객의 안타까운 비극으로 설명하기엔 너무나도 많은 기이한 조각들. 세실 호텔의 저주가 만들어낸 또 하나의 괴담일까요? 아니면 그저 설명되지 않은 우연의 연속이었을까요? 진실은 어쩌면 닫힌 엘리베이터 문 너머 어둠 속에 영원히 갇혀버렸는지도 모릅니다.